운동 가시오? 어디까지?
저수지에서 법아 삼거리. 법아 삼거리로 돌아와.
자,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그렇게 돌면 1시간 20분 걸려.
1시간 20분. 어머니가 운동을 가십니다. 백수, 이백수. 여기는 백수고요. 백수가 오고 있습니다. 백수 탈래? 이백수. 바둑 타야지. 바둑 갈 거야. 다녀오세요.
예.
네.
<laughs> 따라가네.
운동을 가고 계십니다. 어머니 하고 광수 아짐께서 운동을 가고 계시고요. 저는 이백수가 따라오고 있는데 저는 낚시를 하러 갑니다. 낚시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이바둑이 고양이들이 왔다 갔다 하면은 어제는 바람이 폭풍처럼 불었는데 오늘은 마치 봄꽃 피듯이 날씨가 좋습니다. 가에 논들에선 집다발들이 묶여 있고요. 노랗게 고개를 숙였던 벼들은 농부들이 추수를 해서 지금은 휴식을 취하고 있는, 그리고 베어진 모포기에서 파릇파릇 또 봄이 올까 파릇파릇 쭈삣쭈삣 고개를 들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요. 오른쪽에는 이게 갈대죠. 억새는 아니고 국가에서 농지를 사서 맑은 물을 국민들에게 보급한다고 논에 갈대를 심어놓은 그런 하얀 꽃이 폈습니다. 우측으로 갈 건데요. 우측으로 갑니다. 오늘 낚시할 곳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햇볕이 아주 거울처럼 반짝거립니다. 갑시다. 오늘 이곳에서 잠시 낚시를 할 겁니다.
햇볕이 정말 거울처럼 빛나고요. 오늘 낚시를 할 건데요. 수업 낚싯대는 이 대나무입니다. 이 대나무 낚시로 무엇을 잡을 수 있을까요? 오늘 이 대나무 낚시로 무엇을 잡을 수 있을까요? 이 안개 같은 버드나무 사이에서 대나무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과연 무엇을 잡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일단 채비를 좀 해서 먼저 세월을 낚아 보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세월을 바둑, 이바둑, 우리가 세월을 낚을 수 있어. 세월을 낚을 수 있을까? 참 여행하기 좋은 계절이다. 세월을 낚을 수 있을까?
세월을 낚아봅시다. 아, 여기는 버스 아니고요. 지금 낚시의 멋을 부려보려고, 낚시의 멋을 부려보려고, 낚시의 멋을 부려보려고. 옛날에는, 야, 이게 또 하나가 더 필요하네. 낚시의 멋을 부려보려고. 멋을 부려보려고, 낚시의 멋을 부려보려고. 지금 시간이 몇 시노? 시간이 지금 9시 25분. 9시 25분이면 이게 안 돌아간단 말이지. 딱 돌아가면은, 아, 돌아갈 수 있겠다. 좀 약간 후진을 할까? 후진을 할까요? 이거 보인가? 이렇게?
전봇대가 가려서 안 보이는구나. 카메라를 여기다 놨다 걸어야 되는데, 이 정도 걸어야지 내가 낚시하는 모습을 볼 텐데. 안 그렇습니까? 여기서 낚시를 할 건데, 여기도 좀 뒤로 좀 가서 바둑아, 이 바둑 꾸리가 말이야 딱 좋은데, 여기 그 카메라를 한번 봐봅시다. 오늘 방송 촬영이 있는 날이어서.
아, 안 되겠다. 쉬어라, 쉬어. 이거 싫은가 봐. 이가 싫은가 봐요, 낚시. 그래서 그냥 이곳에서 낚시를 하겠다, 이거예요. 오늘 여기서 낚시를 합니다. 세월을 낚아보는 낚시. 세월을 낚아보는 낚시를 해봅시다. 세월을 낚아보는 낚시를. 이게 세상을 잡는, 세상을 낚아오는 그런 포인트. 이렇게 예전에는 이렇게 툭 담궈놨다고. 이곳은 어려서 왔다 갔다 했던, 그리고 어려서부터 줄곧 낚시를 해왔던 저수지입니다. 해가 너무 밝죠, 뒤에. 이렇게. 오늘은 이곳에서 세월을 낚는 퍼포먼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1975년 된 그 그때의 이야기들을 좀 끌어 올려보고 싶은데요. 그리고 현재의 모습도 이 물에서 비춰진 내 모습을 보면서 가을 여행을 즐겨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냥 한번 멍 때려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